어, 챕터 쓰리, 어, 유압 펌프입니다. 자, 우리가 여러 가지 유체 관련된 현상이라든가 또한 기초 여러 가지 기본 단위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번 시간은 유압 펌프입니다. 자, 우리가 유압 펌프는 어떻게 됩니까? 아, 유압 펌프는 어, 결국은 모터의 어떤 힘을 받아서 어, 기계적 에너지를 어떻게 됩니까? 어, 압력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어, 바로 어, 유압 펌프다. 뭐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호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나타내죠. 자, 그런데 이 삼각형이 어떻게 되죠? 어, 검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공암은 어, 백색으로 되어 있죠. 어, 그래서 펌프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많죠. 어, 그래서 어떤 펌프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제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펌프의 원리를 알고 또 유량의 어느 정도 어떻게 흘러가고 또 그 펌프의 장단점은 뭐가 있고 어, 이런 것도 충분히 검토해서 우리가 선전한 것이 좋다. 어, 또한 어, 펌프의 용량이라든가 어, 이런 종류, 특성 어, 이런 것도 시험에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죠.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죠. 먼저 유압 펌프의 에, 종류입니다. 어, 종류는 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용정형이 있고 어, 우리가 비용정형이 있다. 그래서 어, 용정형이 있다. 용정형. 자, 용정형을 살펴보죠. 어, 부하 압력에 관계없이 토출량이 거의 일정하다. 그래서 이거는 어, 토출량이 일정한 어, 그것을 우리가 용정형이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비용정형이 있다. 자, 비용정형. 부하의 압력에 따라 토출량이 변한다. 그래서 어, 이거는 어, 토출량이 변한다. 어, 부하의 압력에 따라서 토출량이 일정하고, 부하 압력이 다 들어갑니다. 부하 압력 일정하고, 이거는 부하 압력에 따라서 토출량이 변하는 거. 자, 그러면 어, 용정형 펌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거기에 있는 것처럼 기어 펌프, 나사 펌프, 어, 그 다음에 베인 펌프, 피스톤 펌프. 어, 그래서 기어 펌프와 어, 나사 펌프가 있다. 기어 펌프. 그래서 기어 펌프와 어, 나사 펌프. 어, 나사 펌프는 또 그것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 정토출형이다. 정토출형. 어, 정토출형이고, 어, 그 다음에 베인 펌프와 피스톤 펌프. 어, 베인과 어, 그 다음에 피스톤.
어, 피스톤 펌프는 어, 먼저 가변 토출형이다. 가변 토출 어, 양이 변한다는 거죠. 정토출형은 구동축 일회전당 토출량이 일정하지만 가변 토출형은 구동축 일회전당 토출량의 변화가 생긴다. 그래서 정토출형과 가변 토출형이 있다. 그것은 뭐 여러분들이 펌프의 원리를 이렇게 상상하시면 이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비용적형 어, 펌프는 어떤 것이 있는가? 거기에 있는 것처럼 원심 펌프, 원심 펌프, 원심력에 의해서, 그 다음에 엑셀형 펌프, 어, 엑셀형 펌프가 있고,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하죠. 그 다음에 홀류형 펌프형, 홀류, 어, 홀류형 펌프가 있고, 그 다음에 로토제트 펌프가 있다. 로토제트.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두 번째는 어, 유압 펌프의 기호입니다. 펌프의 어, 기호. 자, 이 기호는 여러분들이 어, 시험 문제도 출제가 되겠지만은, 어, 시험 문제도 출제가 되지만은, 어, 설계할 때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설계. 어, 설계할 때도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여러 가지 유압 회로들을 이렇게 볼 어, 필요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완벽하게 알아야 됩니다. 현장에 가면은 유압 회로도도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되겠죠. 나는 안 배워서 모르겠다. 어, 그러면 안 되죠. 요즘 세상은 멀티 엔지니어 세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그것이 능력이고 또 어, 자신의 어떤 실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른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회사에서? 그 회사에서 필요가 없잖아요. 뭐든지 여러분들이 나는 다 알고 있다. 아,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나는 이것은 하고 저것은 내 못한다. 난 저것은 모른다. 학교에서 안 배웠다. 학교에서 안 배웠으면 어떡할 겁니까? 회사에서 필요한데. 그런 것을 여러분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안 배웠으면 본인이 책을 사가지고 배워야 되겠죠. 어, 그래야지 그 회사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어, 그런데 어, 그런 것이 안 되면 어떻게 되죠? 그 회사에서 존재 가치가 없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런 유압 펌프의 기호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알아야 되겠죠. 자, 거기에 보시면은 어, 정용량형 유압 펌프. 그래서 한 방향으로 어, 이동일 경우, 양방향으로 이동일 경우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표시합니다. 그럼 밑에도 표시했는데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도 표시할 수도 있고, 뭐 위에 어, 이렇게도 표시할 수 있고, 근데 보통 이렇게 표시하는데 밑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죠. 양방향은 어떻게 되죠? 양방향은 양쪽으로 이렇게 표시하고 되어 있죠. 양쪽으로.
어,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변. 어, 가변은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이렇게 사선으로 되면 이건 가변이다. 어, 가변을 나타냅니다. 변화가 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 가변. 어, 이렇게 사선으로 화살표로 표시한다는 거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모타는 반대입니다. 모타. 어, 모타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것은 우리가 이거는 모터다. 유압 모터다. 유압 모터를 이렇게 표시한다. 그래서 모터는 어떻게 되죠? 화살표가 중심을 향하고 있다. 정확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어, 유압펌프의 동력 및 효율입니다. 유압펌프의 어, 동력 및 효율, 어, 동력 및 효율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죠. 자, 유압펌프의 운전 조건입니다. 운전 조건. 먼저 어, 유압펌프의 운전 조건이 거기에 나와 있죠. 자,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데이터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설계를 할 때나 또 이런 것이 또 시험에 나오죠. 자, 거기에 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표를 보면서 설명하죠, 그냥. 자, 펌프의 종류가 있죠. 플런저 펌프. 플런저 펌프는 두 종류로 나오죠. 축류와 반경류로 나눈다. 그래서 압력이 어, 나와 있죠. 송출량, 회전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축류를 보면은 플런저 펌프 축류형을 보면은 압력이 칠십에서 삼백오십, 송출량은 이에서 천오백 리터 per minute, 회전수는 육백에서 육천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일 높죠. 어, 축류, 플런저 펌프 축류가 회전수가 제일 높습니다. 어, 그 다음에 베인 펌프, 기어 펌프. 베인 펌프 한번 살펴보죠. 베인 펌프는 압력이 삼십오에서 이백십, 송출량은 이 점 오에서 구백, 그 다음 회전수는 천에서 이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런 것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설계에 반영해 주시고, 또 이런 것이 시험에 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회전수 같은 거. 그 다음에 유량. 유량은 뭐 어디가 제일 높죠? 축류가 제일 높네요. 유량도 어, 송출량이 플런저 펌프 축류가. 어, 그 다음에 압력도 어, 플런저 펌프 축류가 제일 높습니다. 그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거기에 압력이 제일 낮은 것이 어디죠? 가변 용량형 베인 펌프입니다. 어, 송출량도 제일 낮죠. 어, 회전수는, 어, 회전수도 낮습니다. 어, 제일 낮습니다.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전수는 천에서 이천. 어, 저것이 난 반경류, 플런저 펌프 반경류가 회전수는 제일 낮네요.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유압펌프의 특성입니다. 유압펌프의 특성.
자, 유압 펌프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죠. 특성. 자, 먼저 어, 동력과 효율입니다. 동력과 효율. 동력과 어, 효율. 대단히 중요합니다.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효율, 유압 펌프의 특성. 자, 동력과 효율입니다. 먼저 펌프 동력입니다. 펌프 동력. 어, 펌프 동력을 보면은 어, 펌프 동력 우리가 엘피로 이렇게 표시하고 있죠. 펌프에서 오일에 전달되는 동력. 그래서 엘피는 어떻게 됩니까? 엘피는 이꼬르 얼마입니까? 어, 칠천오백에서 피큐. 어, 피큐로 나타내고 있다. 그 다음에 또 엘피는 우리가 아, 킬로와트로 하면 어떻게 되죠? 일공이공공의 피큐. 어, 이렇게 나타내죠. 어, 그래서 어, 칠십오 어, 센티미터. 어, 우리가 칠십오로 이렇게 했죠. 근데 이거는 칠천오백입니다. 그것이 다르다는 거. 백공이 어, 킬로그램 메타 어, 이렇게 됐는데 지금 센티미터로 돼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딱 알아야 됩니다. 이거 센티미터로 돼 있죠? 어, 그래서 전부 단위를 일치시켜서 칠천오백을 했다. 압력이 어떻게 되죠? 킬로그램, 어, 거기 있는 것처럼 킬로그램 F에 어, per 어, 제곱센치죠. 그래서 다 센티미터로 어, 일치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 어, 이론 동력. 이론 동력은 어떻게 되는가? 이론 동력. 이론 동력을 어떻게 되죠? 엘티에이치, theory로 해서 티에이치가 붙었죠. 어, 이것은 어, 큐 제로가 들어갔습니다. Q, 실제 송출량. 여기는 Q는 실제 송출량이죠. 어, 송출량. 어, 그런데 여기서 어, L 이론 동력에서는 어떻게 되죠? 어, 칠천오백에 P에 큐 제로가 들어갔습니다. 큐 제로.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어, 여기도 킬로와트라면은 일공이공공분의 P의 큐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이론 송출량이다. 그래서 어, 이론 어, 송출량을 나타낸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펌프의 에, 축 동력이다. 펌프 축 동력. 어, 축 동력은 어떻게 되는가? 펌프의 축 동력. 자, 이거는 우리가 어, 엘에스로 어, 나타내고 있죠. 어, 축 동력. 어, 그래서 어, 이거는 효율이 이제 들어갑니다. 엘에스. 앞에하고 다릅니다. 이거는 효율이 분모에 들어갔습니다. 칠천오백에다가 에타 P분의 피큐. 어, 피큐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또 에타 킬로와트로 하면은 일공이공공 에타 P분의 피큐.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어, 우리가 축 동력과 펌프 동력과 뭐가 다르죠? 이것이 다릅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펌프 효율이 있어요. 펌프 효율. 펌프 효율.
어, 전부 다 중요한 식들입니다. 잘 기억하셔, 암기 다 하셔야 돼. 자, 펌프 효율을 우리가 뭐라죠? 에타 P라 그랬죠. 어, 에타 P. 어, 에타 P는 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엘에스분의 어, 엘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펌프 동력과 그 다음에 축동력으로 어, 이렇게 해줌으로써 우리가 펌프 효율을 구할 수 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두 번째, 에, 두 번째는 어, 체적 효율과 노크 효율. 체적과 그 다음에 노크 효율에 대해서 살펴보죠. 어, 노크 효율, 토크 효율이죠. 토크 효율. 어, 토크 효율입니다. 토크 효율. 자, 먼저 어, 체적 효율. 어, 체적 효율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체적 효율을 우리가 어, 뭘로 나타냅니까? 어, 에타 V로 나타냅니다. V. 어, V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에타 V는 거기 있는 것처럼 큐 제로분의 Q에 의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거, 그걸로 알아두시고 그 뒤쪽은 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어, 토크 효율이 있죠. 토크 효율. 어, 토크 효율은 우리가 뭐라고 나타냅니까? 어, 에타 T 혹은 어, 에타 M. 에타 토크 효율은 기계 효율과 똑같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에타 T는 어, 결국은 T분의 에, T의 이론 토크, 어, 이론 토크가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것을 다시 우리가 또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T의 H 플러스 T의 I분의 그 다음에 어, T의 H로 어, 이론 토크로 이렇게 할 수 있다. 여기서 티아이가 있는데 티아이는 그건 뭐죠? 마찰 손실 토크가 된다. 자, 다음은 어, 기어 펌프입니다. 기어 펌프. 자, 우리가 앞에서 이제 펌프 축동력과 어, 그 다음에 어, 이론 뭐 어, 우리가 펌프에 관련된 축동력, 그 다음에 펌프 동력 이런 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효율과. 어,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제 기어 펌프입니다. 기어 펌프. 자, 기어 펌프. 고속 회전이 가능하며 제작 동도의 치형을 적당히 선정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펌프 효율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기어 펌프는 말 그대로 치형, 기어를 이용한다. 기어, 기어. spur gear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효율은 어떻게 됩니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어떤 펌프 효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보면은 분류가 있습니다. 분류. 어, 분류를 어떻게 하는가? 자, 거기에 에, 네 가지로 이렇게 분류하고 있죠. 그래서 물림 방식, 어, 물림 방식이 어떤 건가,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 외접을 하면 외접형, 그 다음에 내접을 하면은 어, 외접과 어, 그 다음에 내접형으로 이렇게 우리가 나눌 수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치형은 어떤 것인가, 제가 spur gear를 얘기했는데, 어, involute, 그 다음에 trochoid, sine curve, 어, 이렇게 치형이 있다는 거. 그래서 involute, 보통 우리가 involute를 많이 사용하죠. 그 다음에 trochoid, 어, 그 다음에 sine curve, 어, 이렇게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뿌리. 어, 이뿌리 모양이 어떻게 되는가, 거기 있는 것처럼 spur와 helical, helical, 어, helical 두 개가 있습니다. 추력이 작용할 때는 이제 우리가 어, helical 기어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측판. 어, 측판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가? 측판 구조. 어, 측판의 구조가 고정형인가 가동인가? 그래서 고정과 어, 가동형이 있다. 두 가지가 있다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에 기어 펌프의 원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원리가 나와요. 외접형입니다. 외접형. 그래서 기어 펌프가 어, 그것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송출량과 유동력. 여기 수식 잘 기억해야 되겠죠? 송출량과 어, 유동력입니다. 유동력. 자, 먼저 이론 송출량. 어, 이론 송출량 있죠. 어, 이론 송출량이 있습니다. 자, 그게 에, 어떻게 나타냈습니까? Q의 티에이치, 어, 이론 송출량은 어, 이 파이에, 어, 이 파이에 M의 제곱의 Z에 그 다음에 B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 파이는 둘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모듈이 되겠죠? M은 모듈입니다. 이게 뭐, 어, 모듈이죠. 모듈. 어, 그 다음에 어, Z. 어, 우리가 피치현 지름 구할 때 엠제트로 이렇게 해서 어, Z분의 M이죠. 피치현. 어, 모듈은 Z분의 P죠. 어, Z분의 P로 이렇게 우리가 했잖아요. 기어할 때. 그래서 어, 결국 피치현 지름. 어, 이것은 이제 피치현 지름으로 우리가 나타나. 기어에서는 피치현 지름이 평균 직경이죠. 직경이죠. 그래서 P는 이꼬르 제트엠이죠. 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 어, 그 다음에 수, 이빨 수가 되겠고, 폭이 되겠고, 어, 그렇게 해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건 이 폭이죠. 어, 이 폭.
어, 이 폭을 나타낸다. 그 다음에 이거는 입수를 나타낸다. 중요합니다. 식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어, 실제 송출량. 어, 실제 송출량은 어떻게 됩니까? 어, Q로 우리가 나타내. Q. 어, Q로 나타내고, 어, 이것은 어, N에다가 어, 그 다음에 D에서 마이너스 Q를 빼준 거. 자, D는 뭡니까? 어, 이론 송출량이죠. 이론 송출량. 이론 송출량. 어, Q는 누설량이고, 누설량. 이건 누설량이죠. 누설량. 어, 그렇게 해서 나타내고 있죠. 아, 이론 송출량가, 어, 큐에이치가 들어가야죠. 큐에이치. 어, Q에 티에이치가 들어가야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그 다음에 유동력입니다. 유동력. 어, 유동력. 어, 유동력은 어떤가? L로 우리가 나타냈죠. 어, 그래서, 어, L은 이꼬르 뭐죠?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죠. 칠천오백, 그 다음에 피큐. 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것은 마력을 했을 때 피에스. 그 다음에 L에 킬로와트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천이백분의 피큐가 되겠죠. 앞에서 다 배웠던 거죠. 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거기에 패임 현상이 있는데, 아, 이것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물림점 사이에 유체가 밀폐되는 현상, 밀폐되는 현상이 우리가, 어, 패임 현상이라는 거, 어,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유압 펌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이론 송출량, 실제 송출량 전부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어, 꼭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